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에 저를 감사하게도 좋아해주는 친구가 있다 그래서 그 친구를 한번 오늘 박살을 내볼까. 오늘 이렇게 만났는데 혹시 춤적으로나 궁금한 거 있는 친구들이 있나 혹시? 그럼 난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 <laughs>
저 일단 처음 힙합을 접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지.
나는 원래 팝핑을 먼저 했었었고, 근데 이거를 하다가 너무 어린 생각이긴 했지만 그 아마 친구들도 막 결과에 대한 욕심이 있나? 아니, 뭐 당연히 다 있겠지. 근데 나는 좀 그게 심했었어가지고 <laughs> 팝핑을 하면서 대회를 나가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서 다른 거를 해보면 좀 가능성이 있을까 해서. <laughs> 근데 그 단지 그 이유뿐만 있어서 막 그런 건 아니고 그 시기에 뭔가 내가 너무 팝핑을 하면서 움직임이 약간 자유롭지 못하다는 느낌을 좀 너무 많이 들었는데, 그때에 유럽에 이제 그 레스트인스라는 댄서들의 영상을 보고 와, 힙합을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해서 이제 그렇게 힙합을 하게 됐지. 그러다가 힙합을 해야겠다 맘 먹고 한 4일 만인가 이제 서울에서 행사가 열려서 힙합 배틀을 이제 처음으로 참가를 해봤는데 바로 4강을 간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에서 어린 마음에
아, 이게 가성비가 좀 좋구나. <laughs> 해서 바로 힙합으로.
나는 그 이유들이 좀 있었지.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수지. 예.
혹시, 혹시 프리스타일을 할 때 움직임을 더 나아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예. 지금 아마 친구들이 다 하고 있을 방법들이긴 한데 그냥 이게 그냥 심플하게 답을 해주자면 움직임의 퀄리티가 좋아지려면 연습을 많이 하는 수밖에 없지. 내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는데 사실 이런 질문에 있어서 뭔가 막 이런 지름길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게 진짜 지름길이 없는 것 같거든. 몸으로 하는 거라 연습을 계속 하면서 뭔가 감각도 유지시켜야 되고 이거를 조금 더 퀄리티를 좀 높여가면서 이 표현력도 뚫려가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지름길 없이 그냥 무조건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되게 슬픈 대답이겠지만 예.
저 질문하고 싶은 거 네, 있는데요.
예.
리듬 메이킹이나 이미지 메이킹이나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더 이상 새로운 게 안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때 좀 어떻게 변화를 주면서 좀 다양하게 더 시도하시는지.
보통 새로운 게 안 나온다고 하는 거면은 지금 이 말한 질문의 그 목적이 있잖아. 결국 새로운 게 안 나오는 게 고민인 거잖아.
그러면은 새로운 걸 해야겠다라고 포커스를 잡고 연습을 해보면 돼. 대답이 좀 되게 웃기게 들릴 수도 있는데 평상시에 내가 분명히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고 와서 연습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는지 체크를 맨날 해본 적이 있어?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평소에 오면 프리스타일 하잖아, 그냥.
네.
거의 프리스타일 연습할 거 아니야? 우리가 조금 이게 연습을 맨날 맨날 나와서 하니까 쉽게 헷갈리는 것들이 내가 필요한 게 있고 이거를 분명 연습을 하려고 왔는데 막상 연습을 하다 보면 맨날 그냥 음악에 흘러가는 대로 프리스타일만 하다가 집에 가는 경우들이 나는 좀 많았었거든. 결국 와서 연습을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악에 춤추는 거 말고 뭔가 고치고자 하는 게 있으면 진짜 그것만 신경 쓰고 해봐야 돼. 연습을 얼마나 얼마나 피와 땀을 흘려가면서 이렇게 힙합을 했길래 발이 이렇게 다친 거야?
아, 제가 열심히 힙합 연습을 하다가 잠깐 이제 피난처를 찾기 위해서 <laughs> 보깅을 잠깐 연습을 했는데 너무 신나게 춘 나머지 이렇게 다쳐버렸어요.
내가 일단 궁금한 게 있어.
네.
너 보깅을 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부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laughs> 왜 하필 피난처가 보깅이었어? 너의 역할이 있었어 좀? 아니야? <laughs> 아무튼 주변에 부상을 겪는 댄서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그냥 답답한 것 때문에 뭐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데 뭐 별 수 있겠니? 너가 선택한 신남으로 인한 결과인데, 그죠? 근데 아무튼 그냥 관리 잘 했으면 좋겠어. 최대한 쉬고 뭘 하려고 하지 마. 아, 지금쯤 괜찮겠지 그런 생각을 하지 마.
그 뭔가 춤을 추다 보면 성적이 좋을 때가 있고 또 그에 비해서 그러고 춤이 한정적으로 나올 때가 되게 많은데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지 빨리 벗어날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사실 그냥 단순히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일단 대회라는 거나 배틀이나 이런 거는 사실 당연히 누군가 져야 끝나는 게임이고 그게 당연히 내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돼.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승부욕이 엄청 세가지고 내가 어떠한 대회를 우승을 하고 다음날 나가서 예선 탈락한 적도 나는 많았거든. 힙합 배틀을. 그래서 근데 이게 엄청 큰 거잖아. 그래도 난 기분이 나빴거든. 이거 떨어진 것 때문에. 근데 이게 자세히 잘 생각해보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 지금 와서. 왜냐면 나는 결국 맨날 연습하고 어딘가 분명 늘고 있을 텐데 이거가 지금 내 눈앞에 안 보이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근데 이게 사실 그냥 기분 탓이거든. 그냥 그 부담을 좀 내려두고 오히려 좀 생각을 좀 편하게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고 싶어. 결과라든지 이런 거에 한 번 너네가 목매기 시작하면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 적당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게 안 그러면은 너네가 어느 순간 결과를 위한 춤을 추고 있을 확률이 클 것 같아, 나는. 나는 그랬어. 내가 요즘 연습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laughs> 대회 나가서 우승을 못 하니까 이렇게 춤을 추고, 근데 막상 그렇게 춤을 춰. 그래서 막 우승을 해. 기분 좋을 것 같지? 응, 기분 좋아. <laughs> 기분이 좋긴 한데 오래 가지 않아. 너네가 나이들이 다 18, 9 이러니? 제일 어린 친구가 몇 살이야?
저희가 16.
16? 와, 나는 일단 16 때 이만큼 하지 못했어. 와, 너네 진짜 기회만 된다면 내가 17 때 어떻게 춤추는지 보여주고 싶은데. 그래서 너네는 지금 내가 느끼기에 진짜 어린데 잘 하고 있으니까 최대한 이거를 오래 보는 연습이 지금부터 좀 필요할 것 같아. 일단 너네가 이거 하는 거가 재미있어야 돼. 재밌게 해 그냥. 열심히 하는 건 알아서 다 잘 하고 있을 테니까. 약간 여러분들의 꿈의 진짜 끝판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진짜 우승하면은 내가 미련 없이 약간 은퇴를 왜 해? <laughs> 은퇴를 왜 하는 거야? 벌써 은퇴 걱정을 왜 하는 거야?
일단은 가장 먼저 배틀 본선에 올라가고 가보고 싶습니다.
아직 한 번도 없어?
네, 2차가 아직 2차 예선이 가장 높은.
2차? 그때?
네, 그때가
아쉽다.
제일 높았던 결과입니다.
범준이의 최고 결과의 심사가 저였습니다. 아, 맞네. 울산이었네.
네.
그러니까 그때 조금 더 너가 인사를 잘했으면 올렸지.
저는 당연히 라인업.
아, 죄송합니다만 라인업은 네, 제가 열고 있는 행사입니다. 예. Summer Dance Forever. 와, 나도 그게 꿈인데 너는 죽었다 이제 끝.
저는 <laughs> 필더펑크 락킹 사이트.
필더펑크 얼마 전에 열렸었잖아.
네.
나갔었니? 어떻게 됐었니?
차에서
야, 2차를 갔어? 필더펑크를? 와,
작년에.
본성.
대단하네요, 이 친구. 그 필더펑크라는 행사가
중국, 일본, 대만 또 어디냐 막 홍콩 이번에는 막 그
대단한데?
슈퍼 루키.
저는 아니 제가 나갔던 모든 행사에서 한 번씩 우승을 해보고 싶어요.
우승을 오, 이거 그거 야, 재밌겠다.
더 질문하고 싶으신 딱 마지막으로 한 명만.
너네는 진짜 DM 보내면 진짜 <laughs> 제가 또 이게 또 이 나이에는 또 다 잘 먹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소하게 간식을 조금 준비했습니다. 짜라짜란 짠. 예, 맛있게 드세요. 일팁월장 화이팅! 살짝 더 하래. 일팁월장 화이팅!
네. 네. 우선 너무 재밌었고요. 학생들 자주 보긴 하지만 이렇게 찾아온 게 처음인 것 같아서 네, 되게 재밌었습니다. 예, 옛날 생각도 나고. <laughs> 오늘 제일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무래도 범준이랑 반야심경의 배틀을 했을 때가 아닐까. 제 인생의 처음이거든요. 예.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우선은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사실 뭐 얼마나 이렇게 힘든 과정에 있고 이런 걸 저도 어느 정도는 이제 대충 이제 알고는 있거든요. 옆에서 봐오는 사람으로서. 근데 마음 아픈 얘기지만 모두가 다 붙을 수는 없거든요. 이게 그 입시를 뭔가 떨어졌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틀렸다라는 생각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꼭 굳이 입시가 아니라 그 다른 길로도 요즘은 엄청 성공으로 가는 길들이 많이 열렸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대가 진짜 개인이 개인의 매력을 뿜어내면서 살아가는 시대라 사실 뭐 어디에서 예를 들어 좋은 결과를 못 갖고 왔더라도 다른 방법이 충분히 이제 많이 대체관들이 있을 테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계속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우, 가식, 가식. <laughs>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청소년의 가식을 보셨습니다. 맛있게 먹어. 예.
네, 굉장히 놀랬고 사실을 모르고 있었으니까 춤을 추다가 되게 당황했던 것 같아요.
진짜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이 헉 하고 놀랐어요.
<laughs> TV로만 보던 분을
상상도 못해서 <laughs> 너무 깜짝 놀랐고, 아, 이런 날도 오는구나 춤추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평소에 오천님을 너무 존경하고 자주 찾아봤었어가지고 아무래도 <laughs> 배틀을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지 않을까 합니다.
춤 추면서 가장 뜻깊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춤 출 때도 되게 참고 많이 해서 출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하던 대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다시 굳건하게 잡았던 것 같아요.
네, 오천쌤께 이번에는 아쉽게도 많이 못 보여드렸지만 나중에 배틀장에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학생으로 참여를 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멘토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촬영 기회와 오천님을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여기만 잘렸다.